mbc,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당연스레 잘 알고 있는 언론사입니다. 전 국민이 지켜보는 엠비씨는 현재 그 이름의 무게값을 잘 지니고 있습니까? 저는 엠비씨가 공영방송이라는 이름의 탈을 쓰고 반국가적인 자칭 보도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대한민국은 국호와 자유의 의미에 걸맞게 국가의 일원들을 국민이라 지칭합니다. 그러나 우리나라에 거점을 둔 엠비씨가 국민이란 용어를 인민이라 사용하다니 믿기지 않습니다. 인민이란 보편적인 공산주의식 용어로 북한과 중국 등 공산주의 집단에서 채택되는 용어입니다. 즉, 자유대한민국에선 인민이란 서로 대체할 수 없는 용어입니다. 이뿐만입니까? 과거 엠비씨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북한 김정은에 대한 신뢰도가 칠십칠 퍼센트에 달한다는 여론조사를 내놓으며 논란에 일었습니다. 한시도 빠짐없이 대한민국의 적화통일을 이룩하겠다는 적국의 수장에 관해 왜 이리 친북적인 보도를 내놓는 겁니까? 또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해 계엄의 성공 시나리오를 제작하며 자칭 대통령의 쿠데타라 지칭하는 등 과연 공영방송이라 볼 수 없는 행태들을 보여주었습니다. 대한민국 대표 언론기관이라는 이름이 이들에게는 너무나 가볍게 보이는 걸까요? mbc 정도의 기관이라면 충분히 여론을 움직일 수 있는 언론이란 것을 본인들이 가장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행태를 보이는 것은 단순한 보도가 아니란 것을 의미합니다. 북한의 열병식엔 축제라 표하더니 우리나라의 열병식은 군사정권이 방불된다라는 보도를 한 mbc, 정말 대한민국 언론사가 맞는 겁니까? 저는 언론 보도에 있어 신뢰성 있는 사실 전달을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합니다. 신뢰성이란 누구나 납득할 수 있어야만 그 가치가 전달될 수 있으나 엠비씨는 이제 신뢰성을 잃은 지 오래입니다. 우리의 용어 대신 저들의 용어를 사용하고 계엄을 쿠데타라 지칭하며 저들의 열병식과 우리의 열병식의 비교 잣대조차 다르게 두는 엠비씨의 감성적이자 편파적 보도를 강력하게 규탄합니다.